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여기는 다수야 농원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신상, 뭐 다수야는 맨날 신상이냐고 그러시는데 신상일 수밖에 없어요. 같은 거라도 새로 들어오면 신상 아니에요? 요런 거 어저께 최고 인기여서 오늘 또 실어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은 이따 이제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은 신상은 이렇게 둘러보겠습니다. 이렇게 둘러보고 이렇게 빼놓은 거 털어서 말리는 중. 이거는 다 비행기 타고 갈 거, 비행기 타고 갈 아이들이고요. 또 이쪽으로 이렇게 건너와서, 이게 오늘의 영상은 아닙니다. 자, 이게 판매동이거든요. 판매동에 영상을 한번 훑어보고 그냥 가겠습니다. 이렇게 저기까지. 오늘 새로 물건을 또 실어왔어요. 또 실어왔는데 아주 새로운 것도 있고, 어제 가져왔는데 뭐 다 동나가지고 다시 가져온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네요. 아주 예쁜 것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뭐 바닥에도 이 밑에도 여러 가지 있는데 이제 한꺼번에 내갈 수 없고요. 이렇게 훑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입니다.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아주 예쁜 아이를 한번 오늘 찍어 보겠습니다. 집시금이 있어요. 집시금이 치순이 이렇게 생겼는데 정말 예쁜 집시금. 이렇게 예쁜 거 보셨나요? 집시금이 3만원인데 정말 예뻐요. 이렇게 아주 그냥 영상에 이 색상이 다 나오질 않네요. 너무 예쁜 이런 예쁜 아이들이. 여기 집시금이래요. 저 집시금 이제 처음 봤습니다. 집시금 3만원. 또 여기 샴페인이 만원. 샴페인.
요 가져온 거 오늘 새로 들어온 겁니다. 같은 거 같지만은 새로 왔어요. 노블레드. 노블레드도 치수가 이렇게 생겼고요. 노블레드 얘들이 엄청 빨개지는 애들이죠. 이거는 프랭크 철화 5만원. 생얼이 이렇게 너무 예쁘게 하나 있죠. 이렇게 치수는 요런 치수예요. 요런 치수는 5만원이고, 여기 또 조그만 거 이런 거는 25,000원이네요. 이렇게 이런 건 25,000원. 여기 큰 거는 저기 저런 애들은 3만원. 이렇게 3만원도 있고 25,000원도 있고, 요런 거는 5만원. 5만원이라도 전 요런 거 하겠습니다. 너무 예뻐요. 또 소울엔이 13,000원. 참 귀엽게 생겼어요. 소울엔이 자구도 달리고, 이런데 자구, 이런 건 자구가 두 개씩이나. 소울엔 치수가 요 정도예요. 또 보라공주가 오래간만에 나왔어요. 그 전에 보라공주 이 다수야에서 엄청 많이 갖다 소비를 했는데, 보라공주 5,000원? 아, 5,000원 좋은데요. 옛날에 왔던 보라공주는 목대가 어마어마하게 크고 그런 애들이 왔었거든요. 근데 아주 오래간만에 하나 왔네요. 보라공주가. 이건 아란타. 아란타가 9,000원이네요. 빡빡하게 이렇게 아란타가 9,000원이고요. 치수는 이렇게 생겼어요. 제스타가 왔습니다. 제스타가 물이 엄청 예쁘고 요런 아이. 제스타가 12,000원. 제스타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에케몬스톤 15,000원. 에케몬스톤 15,000원. 2두, 대개 2두네요. 2두, 3두. 또 요 길바철화. 아, 길바철화가 오늘 왔네요.
길바철화가 너무 이쁘네. 아이고, 여기 쌩얼이 두 개가 이렇게 있으면서 너무 이쁘네요. 길바철화 12,000원. 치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또 온슬로우 아주 큼직한 애가 왔어요. 온슬로우가 15,000원인데 이렇게 자구들이 많네요. 자구들이 돌려가면서, 오, 여기도 있고 자구가 많이 있어요. 큼직한 애들. 이런 애는 더 크고, 온슬로우가 15,000원. 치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또 이 노마가 8,000원. 와, 8,000원인데 좋네요. 노마 자구가 많고 좋죠. 노마가 8,000원. 노마는 참 입장이 도톰해가지고 키우기 좋겠네요. 치수가 이렇게 생겼어요. 저기 너년이 참 오래간만에 왔네요. 너년이가 얼마요? 10,000원. 너년이가 10,000원. 아우, 너년이 요 자구 좀 보세요. 너년이도 자구를 엄청 달아요. 아이고야, 뺑 돌려가면 아주 띠를 둘렀네, 띠를. 치수는 이렇게 생겼고요. 너년이 이게, 아, 참 자구가 엄청납니다. 요 나즈아가가 왔어요. 나즈아가가 13,000원. 자구를 많이 다는 나즈아가. 여기도 자구가 있고 여기도 있고, 얘들은 다 자구를 많이 달아요. 나즈아가는. 나즈아가가 얼마인가요? 13,000원. 13,000원. 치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또 연봉이 또 다시 왔네요. 연봉 어저께 그저께인가 찍었는데 또 다시 왔습니다. 연봉이 6,000원. 이렇게 연봉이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큼직하고 그러니까 인기가 많네요. 치수가 이렇게 큰 연봉, 얼굴 하나 이렇게 큰 연봉이 보기 힘들죠. 요 립스틱이 어제 립스틱하고 뭐죠? 웨딩드레스하고 최고 인기였었대요. 그래서 전부 다 택배가 나가가지고 오늘 또 다시 이렇게 잔뜩 실어왔습니다. 립스틱이 2만원. 2만원인데 자구들이 너무 많아요. 자구가 이렇게 여기도 자구. 전부 다 자구들이, 아우, 어쩌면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왔을까요?
이거 이런 애는 엄청 크네. 아주 치수가 대단히 큽니다. 이런 립스틱이 2만원. 2만원이면 좋은 거죠. 치수를 한번 재보면은 손톱이 무너질 테니까 자, 가만히. 이런 치수 2만원이에요. 립스틱이. 또 여기도 파스텔 철화도 오늘 다시 왔습니다. 파스텔 철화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요. 파스텔 철화가 2만원. 이런 애들은 물이 더 많이 들었네요. 이렇게 파스텔 철화가 많이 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어제 나갔던, 어제인가 그저께 나갔던 애들이죠. 네, 시트리나도 있고 아우렌시스, 뭐 실크베일 요런 애들, 뭐 저는 이름표 없으면 전혀 모르니까요. 이제 큰일 났어요. 이름표 없이는 아무것도 모르니. 오늘 들여온 것 중에 다 영상에 담진 않았습니다. 또 내일 또 영상에 담을 거니까요. 기대하세요. 오늘 이렇게 예쁜 이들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